자, 드디어 테슬라의 2025년 3분기 실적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공식 보고서를 아주 탈탈 털어서요. 우리 투자자들이 진짜로 알아야 할 핵심이 뭔지 딱 그것만 뽑아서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건 뭐 제 내피셜이 아니고요. 테슬라가 직접 공개한 바로 그 자료를 가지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숫자만 보는 게 아니라 그 숫자 뒤에 숨어 있는 이야기, 그리고 앞으로의 미래 전략까지 한번 싹 다 훑어보겠습니다.
자, 순서는 이렇습니다. 먼저 3분기 실적이 어땠는지 빠르게 요약해 보고요. 그 다음엔 재무 상태가 얼마나 튼튼한지 깊게 들여다볼 겁니다. 그리고 나서 테슬라가 뭘로 먹고 살 건지 미래 성장 동력을 체크하고 마지막으로 그래서 우리 투자자 입장에서 기회는 뭐고 또 조심해야 할 건 뭔지 딱 정리해 드릴게요.
네, 그럼 바로 첫 번째 순서 3분기 핵심 실적부터 한번 시작해보죠.
일단 가장 중요한 숫자죠. 바로 매출입니다. 테슬라가 이번 분기에 무려 281억 달러에 가까운 매출을 기록했어요. 이게 작년 같은 기간이랑 비교하면 11%나 성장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아직 회사가 잘 크고 있구나 하는 걸 보여주는 숫자라고 할 수 있죠.
그런데 말이죠. 바로 여기서 이번 실적 발표의 가장 큰 물음표가 딱 찍힙니다. 지금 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매출은 분명히 늘었거든요. 근데 이상하게도 실제로 회사에 남는 돈, 그러니까 영업이익이랑 순이익은 작년보다 거의 40%나 뚝 떨어졌어요. 아니, 장사는 더 잘했는데 왜 남는 돈은 더 적으신 걸까요? 이상하죠?
자, 그럼 당연히 이런 질문이 생기죠. 도대체 어디서 돈이 새 나갔길래 이익이 이렇게나 팍 줄어든 걸까요?
보고서를 보면 명확한 이유가 몇 가지 나옵니다. 우선 미래 기술에 쏟아붓는 연구개발비, 즉 R&D 비용이 엄청나게 늘었고요. 또 판매하고 회사를 관리하는 데 드는 비용, 그리고 구조조정 비용까지 다 크게 증가했어요. 여기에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다른 회사의 탄소 배출권 팔아서 벌던 쏠쏠한 부수입도 확 줄어버렸습니다. 이걸 한마디로 딱 요약하면 미래를 위해서 현재의 이익을 좀 포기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럼 단기적인 이익은 좀 나빠졌다고 쳐도 회사 전체의 맷집, 그러니까 재무 건전성은 과연 괜찮은 건지 한번 좀 더 깊숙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단기 수익성은 좀 안 좋아졌을지 몰라도 테슬라의 진짜 무서운 점, 바로 현금을 만들어내는 능력은 여전히 막강합니다. 올해 들어 9개월 동안 순수하게 사업만으로 벌어들인 현금이 와, 거의 11억 달러나 돼요. 이게 왜 그렇게 중요하냐면요. 바로 이 돈이 있기 때문에 굳이 은행에서 돈 빌리거나 주주들한테 손 벌리지 않고도 로보택시나 옵티머스 같은 어마어마한 프로젝트를 자기 힘으로 쭉 밀고 나갈 수 있다는 뜻이거든요.
재무상태표를 까봐도 아직 튼튼해요. 총 자산은 계속 늘고 있고요. 더 중요한 건 이거예요. 당장 갚아야 할 빚보다 바로 현금으로 바꿀 수 있는 자산이 2배 이상 많다는 거. 이건 뭐냐면 갑자기 무슨 일이 터져도 쉽게 휘청거리지 않을 만큼 지갑이 두둑하다. 뭐 이런 이야기입니다.
자, 재무 상태가 튼튼한 건 확인했으니 이제 제일 궁금한 거, 테슬라의 미래 먹거리는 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역시나 가장 큰 관심사는 로보택시죠. CEO가 직접 나서서 올해 말까지는 오스틴의 상당 부분에서 안전요원 없이 운행할 수 있을 걸로 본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게 그냥 하는 말이 아닌 게 본사가 있는 바로 그 상징적인 도시에서 완전 자율주행 상용화의 신호탄을 쏘아 올리겠다는 아주 구체적이고 야심찬 목표를 던진 겁니다.
그리고 바로 이 숫자들이 테슬라가 가진 압도적인 데이터 파워를 보여주는 겁니다. 이미 전 세계 고객들이 운전한 FSD 누적 주행거리가 무려 60억 마일이에요. 60억. 이 방대한 실제 데이터가 바로 테슬라 자율주행 기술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자, 다음은 휴머노이드 로봇 옵티머스입니다. 여기서 머스크가 아주 흥미로운 이야기를 하는데요. 굉장히 큰 어려움을 솔직하게 털어놨어요. 바로 공급망이 아예 없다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동차처럼 어디서 부품 사와서 조립하는 게 불가능하니까 로봇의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걸 테슬라가 직접 다 만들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핵심은 이거죠. 옵티머스의 잠재력은 정말 어마어마하지만 이걸 실제로 대량 생산하는 길은 그야말로 맨땅에 헤딩하는 것과 같다는 거예요. 하지만 역설적으로 테슬라는 바로 그 점 때문에 자신들이 이 문제를 풀 수 있는 유일한 회사라고 믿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정말 오랫동안 기다렸던 테슬라 세미트럭, 드디어 구체적인 생산 계획이 나왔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지금 공장은 다 지었고 장비를 설치하고 있는 단계고요. 이 계획대로만 착착 진행된다면 2026년 하반기부터는 우리가 길에서 테슬라 트럭을 흔하게 볼 수 있는 그런 진짜 대량 생산이 시작될 거라고 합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나온 얘기를 싹 다 모아서 우리 투자자 입장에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강점과 리스크 딱 나눠서 볼게요.
그러니까 정리를 해보면 우리가 두 가지를 동시에 봐야 한다는 거예요. 단기적으로 보면 분명히 리스크가 있습니다. FSD나 로보택시가 정부 허가를 받아야 하는 문제, CEO 관련 소송 문제, 그리고 이번에 봤듯이 비용이 늘어서 이익이 줄어드는 문제, 이거 무시 못하죠. 하지만 길게 보면 이 모든 투자를 가능하게 하는 테슬라만의 압도적인 제조 기술, 엄청난 양의 AI 데이터, 그리고 무엇보다 마르지 않는 현금 창출 능력이라는 강력한 무기가 여전히 굳건하게 버티고 있다는 겁니다. 결국 이번 3분기 실적은 우리에게 하나의 거대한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테슬라는 지금 눈앞의 이익을 포기하면서까지 AI robotics 회사라는 더 큰 그림에 모든 걸 걸고 있어요.
자, 투자자로서 우리는 이제 선택해야 합니다. 지금 겪고 있는 이 고통스러운 성장통이 과연 역사에 남을 대성공의 시작일까요? 아니면 감당하기 힘든 너무 거대한 꿈의 대가일까요? 그 판단은 이제 여러분의 몫입니다.